스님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 알아보고 싶은데요. 사실 제가 알기로는 스님이라는 한국말 자체가 스승님에서 왔다고 하는데 맞나요? 스님?
예, 예, 맞습니다.
네, 가르침을 부처님께서 주신 가르침을 또 가르쳐
음.
음,
주시는 분이니까 영어로는 teacher에 가깝겠죠.
음,
그래서 스승님을 줄여서 스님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 할 때는 사실 딱히 이런 단어가 없습니다.
맞아.
기독교 쪽에서 이제 이 기독교 쪽에서 쓰는 단어를 차용해서 설명을 또 해야 되거든요.
음.
기독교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금욕적인 생활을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런 장소가 어디일까요? 금욕적으로 이렇게 기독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곳?
뭐, 그거 아니에요?
한국말로는 수, 네,
수도원.
수도원.
무슨,
수도원이죠. 우리말로는 수도원이고 영어로는 monastery라고 하는데요.
Monastery.
monastery 안에서 이렇게 어, 수도를 하는, 기독교식으로 수도를 하는 분들을 이제 어, monk라고 합니다. M O N K 해서요.
음.
그래서 스님은 영어로는 불교 쪽의 monk 분들이다 해서 Buddhist monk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스님은 Buddhist monk라고 지칭을 하지만 실제로 저희가 스님을 부를 때는 다른 용어를 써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자연 스님을 뵀을 때 이분이 외국 스님이시라서 영어로 제가 불러드려야 될 때 뭐 um, Buddhist monk 자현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음.
맨 앞에 호칭을 부르는데요. 혹시 영어를 배우신 분들 중에 이런 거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왕이나 아니면 귀족을 부를 때 앞에 Your Majesty 이런 식으로 호칭을 부를 때가 있는데요. 폐하, 뭐 아니면은 뭐 왕비 귀하 뭐 이런 식으로 His Excellency 뭐 이런 식으로 앞에 부르는 호칭들이 있는데요.
아니, His Excellency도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스님께도 이런 호칭을 씁니다.
음.
좀 생소한 단어긴 하지만 venerable, venerable 이라는 단어인데요.
음,
뭐 자비로운 또는 뭔가 깨달음을 얻으신 어떤 경지에 이르신 이런 표현이라서요.
음.
제가 만약에 영어로 자연 스님을 부른다면 자연 스님이 아니라 <laughs> 이 아니라 Venerable 자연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